오늘은 2023년 1월 16일. 여기는 양평군 용문면, 경기도 양평군이에요. 그런데 와, 이게 뭐냐고요? 동초, 포항초예요. 저희 집의 하우스에는 이렇게 포항초가 쓱쓱 자라고 있어요. 서울보다 2, 3도, 어느 땐 5도 차이 납니다. 서울이 영하 5도면은 우리 집은 영하 8도랍니다. 이 속에서 상추도 자라고 있네요. 얘들아, 이거는 포항초랍니다. 어때요? 잘 자라고 있지요? 그 속에서 어머, 이거 봐요. 시금치가 사이에서 상치도 잘 자라고 있네요. 아, 상치는 추위에 좀 약하거든요. <laughs> 상치 안녕. 상치 안녕.